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로드킹 스페셜 일일사 모델입니다. 천팔백육십팔 씨씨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엘이디 라이트 할리 정품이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 axle cap, front 깜빡이 엘이디, 안개등, highway peg, 핸들 그립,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운전자 등받이, tandem자 등받이, tandem자 짐대, 사이드 가드, rear 레전드 쇼버, 에스엔에스 머플러 구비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테일등, 씨텍 충전기 선, 기어봉까지 신차 금액이 사천사백구십만 원이고요. 옵션 비용이 천만 원입니다. 도합 오천오백만 원 들어가 있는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엘이디 라이트, 할리 로고가 있는 걸로 봐서는 할리 정품입니다. 할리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로 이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이 채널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Axle cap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앞타이어 사이즈는 백삼십 사이즈입니다. 백삼십 사이즈에 십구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더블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이기 때문에 알디알에스랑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 들어가 있고요. 안개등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하이웨이 peg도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깨끗하죠? 네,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거의 새 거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히 볼 게 없습니다. 자, 바로 이쪽에 보시면 기름 탱크 찌그러진 부분 없죠? 녹슨 부분도 없고 상처 같은 거 일체 없습니다. 바로 앞에 보시면 깜빡이가 신형, 신형 엘이디 깜빡이로 교체가 돼 있습니다. 핸들 그립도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네, 핸들은 순정 핸들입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연식도 일 년밖에 안 됐고 키로수도 짧기 때문에 상당히 깨끗하죠. 자, 그리고 핸들 쪽에도 역시 깨끗하고, 네, 반대편에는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핸들 그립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옵션 들어가 있고 프론트 깜빡이도 신형 엘이디로 튜닝 들어가 있습니다. 기름 탱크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 탱크 역시나 깔끔합니다. 생활기스조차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트 한번 볼게요. 시트, 순정 시트입니다. 순정 시트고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고양이 뽁뽁이 자국 없죠. 운전자 등받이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텐덤자 등받이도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짐대, luggage rack도 옵션 들어가 있네요. 네, 사이드 가드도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쇼바가 레전드 쇼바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리어 쇼바를 레전드 쇼바로 교체를 했습니다. 쇼바를 왜 교체를 하냐면 리어 쇼바를 교체를 하면 승차감이 완전 천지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리어 쇼바는 요즘에는 필수가 됐어요. 네, 레전드 쇼바 비쌉니다. 머플러는 오데오 머플러입니다. 에스엔에스 머플러가 들어가 있고요. 오데오 머플러인데 엔드만 에스엔에스로 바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조 변경 돼 있습니다. 요즘에는 구조 변경이 안 돼 있는데 나왔을 당시에 구조 변경을 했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운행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세 가지 시그널이 나오는 윙카 있죠? 윙카, 미등, 그리고 방향지시등, 테일등까지 세 가지 시그널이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엘이디 테일등, 이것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할리 정품이기 때문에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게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뒷타이어 사이즈가 백팔십 사이즈입니다. 십팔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싱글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 이것도 옵션으로 장착을 했어요. 이거 보시면 자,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는 거를 옵션으로 장착을 했고 이쁘죠? 네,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대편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편도 역시 엘이디 테일등 들어가 있고 사이드 백 상처 없습니다. 깨끗하죠? 사이드 가드 옵션 들어가 있고 씨텍 충전기 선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primary에 일일사라고 적혀있죠? 천팔백육십팔 씨씨 밀워키 엔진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요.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당연히 깔끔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어봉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체인지 기어 연장 키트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네, 이 바이크에 생각보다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천만 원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한번 찝어볼게요. 엘이디 라이트, 할리 정품이죠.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죠. axle cap, front 깜빡이 엘이디로 들어가 있죠. 안개등, 하이웨이 peg, 그리고 핸들 그립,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운전자 등받이, tandem자 등받이, tandem 지름대, 그리고 사이드 가드, rear 레전드 쇼바, 이게 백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머플러 구비돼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테일등, 씨텍 충전기 선, 그리고 기어봉까지 옵션 비용이 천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 사천사백구십만 원에 옵션비까지 포함해서 대략 오천오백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 얼마에 드릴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레바 끝부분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그립 부분에도 깨끗하네요. 엔진 가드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가드 밑에 부분에 깨끗합니다. 하이웨이 peg 끝부분에 찍힌 자국이 있어요. 안개등 끝부분에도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티가 안 납니다. 자, 발판 한번 볼게요. 발판에는 깨끗하네요. 자, 뒤쪽 사이드 가드, 사이드 가드 부분에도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근데 티는 안 나요. 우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일 회 정도 있었습니다. 좌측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좌측 사이드 미러 깨끗합니다. 레바 역시 깨끗합니다. 그립도 깨끗하네요. 자, 엔진 가드 한번 볼게요. 엔진 가드 부분은 달 수가 없겠네요. 안개등 끝부분에 살짝 찍힌 자국이 있고요. 하이웨이 peg 끝부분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발판, 발판은 살짝 여기도 찍힌 자국이 있어요. 클러치 엔진 쪽에는 깨끗합니다. 사이드 가드, 사이드 가드 부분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어꿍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어어어 꿍, 이거 제자리에 한번 있었네요. 우측으로는 제자리 꿍 일 회, 좌측으로는 어꿍 일 회. 당연히 사고 차량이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 출고를 해드립니다. 이 바이크는 아직 에이에스 warranty가 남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새차같이 타시면 됩니다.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삼십 퍼센트 이하 전부 교환을 해드립니다. 역시 이 바이크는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소모품 짱짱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해드립니다. 오토바이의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뒤꿈치가 일 센티미터 정도 들렸습니다. 키가 백칠십 정도 되시는 분이 워크와 삼 센티미터 신으시고 타시면 충분히 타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무거운 편입니다. 무게는 삼백 킬로그램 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게가 무거워야지 주행 중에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핸들 포지션은 순정입니다. 순정인데 시내 주행에도 좋고 장거리 투어에도 굉장히 적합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보자, 입문자들도 탈 수가 있습니다. 다만 키가 크시고 체격이 있으신 분들, 즉 오토바이 무게를 견딜 수 있는 분들은 제가 초보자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키가 작고 왜소하신 분들은 중급자 이상인 분들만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머플러가 에스엔에스 머플러입니다. 구조 변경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로드킹 스페셜 일일사 모델입니다. 천팔백육십팔 씨씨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엘이디 라이트 할리 정품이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 axle cap, front 깜빡이 엘이디, 안개등, 하이웨이 peg, 핸들 그립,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운전자 등받이, tandem자 등받이, tandem자 짐대, 사이드 가드, rear 레전드 쇼버, 에스엔에스 머플러 구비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테일등, 씨텍 충전기 선, 기어봉까지 신차 금액이 사천사백구십만 원이고요. 옵션 비용이 천만 원입니다. 도합 오천오백만 원 들어가 있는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사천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